연산학습의 경우는 유년기 놀이수학 때부터 이어져 왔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고, 연습 과정 또한 반복적인 학습 노동을 통해서 정확도와 스피드를 키우는 단순한 행위가 주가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아이들의 거부감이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른 시기에 시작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고, 빨리 시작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유년기 때부터 시작하는 학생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연산학습의 교재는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연산 문제집으로 학부모님들께서 직접 관리하시는 것보다 주기적으로 관리가 가능한 학습지를 권해드립니다. 주기적인 학습지를 권해드리는 이유는 학부모님들께서 직접 관리하시게 되면 상황에 따른 변수들에 타협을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기적인 학습 루틴을 만들지 못해서 대부분 1년 이상 유지하시는 학부모님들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될 수 있으면 주기적으로 선생님들이 방문하셔서 스케줄러의 역할이 가능한 학습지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수학이라는 학문 자체에서는 연산이 수학적 사고력보다 후순위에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제한된 시간 내에 많은 문제를 소화해야 하는 대한민국 수학에서의 연산 능력의 비중은 수학적 사고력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중고등 교과 수학의 선행을 시작하기 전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필수 능력입니다. 연산학습은 반복적인 단순한 학습 노동이기 때문에 유년기나 초등 저학년 시기의 어린 학생들의 경우 짜증을 내거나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학부모님들의 좋은 의미로서의 강제성이 필요하고 이런 강제학습이 통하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른 시기부터 연산 연습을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린 학생들 입장에서는 풀 수 있는 문제를 왜 반복적으로 풀어야 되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중에 반드시 고비가 오는데, 여기서 학부모님들께서 반드시 이기셔야 합니다. 만약 학부모님들이 여기서 지시게 되면 연산학습은 거기서 멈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산학습은 3년 이상 꾸준히 해야 효과가 나오는 끈기의 학습 과정이기 때문에 단기간의 효과보다는 장기간의 일정한 연산학습 루틴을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연산 능력은 좋은 습관에서 길러지는 수학 스킬이기 때문에 어릴 때의 올바른 습관이 연산 능력의 성취도를 높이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등 고학년만 돼도 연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반복적인 학습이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불가능하게 되고 부모님들의 강제학습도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른 시기에 시작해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